매장을 운영하면서 고객분들에게 매장의 이벤트 또는 주의사항 등에 대한 알림이 필요하실 경우가 있습니다. 핸드SOS와 카드 단말기 연동을 진행하시고 있다면 이러한 안내 문구를 추가하여 고객에게 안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설정 메뉴의 하드웨어 연동 설정 메뉴로 가시면 하단 쪽 프린트 종류 설정 항목에서 고객 카드 영수증 인쇄 시 하단 광고 문구라는 항목이 있습니다. 이 항목에 원하시는 내용들을 작성을 해 두시고 하단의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문구가 저장이 되고, 실제 고객분들에게 회원신청서 출력, 시술 중 시술 기록 시 출력, 포스 결제시 영수증 출력 시 하단의 광고 문구로서 노출이 가능하게 됩니다. 실제 광고 문구상에서 실제 회원신청서상에 출력을 하시게 되면 하단 쪽에 설정해둔 문구가 보-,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것입니다. 고객분들에게 영수증을 드린다거나 회원신청서, 회원신청서 출력을 진행할 때 매장을 홍보하는 문구 등의 안내사항들을 넣어둔다면 매장을 알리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